지금까지 이런 영상은 없었다. 원인원TV가 인사드립니다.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노트 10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사전 예약으로 구매한 갤럭시 노트 10이에요. 오늘은 갤럭시 노트 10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려 합니다. 후면에는 고릴라 글래스 6을 적용해서 빛에 따라 여러가지 색을 뽐내고 있어요. 노트 10과 비교하기 위해 갤럭시 S10 5G 모델도 함께 준비해왔답니다. 노트 10 쉽게 사용하는 방법 1. 전원 끄기. 전원 끄는 방법이 달라졌어요. 볼륨 하키와 빅스비 버튼을 동시에 눌려주세요. 두 번째 방법. 잘 보이지는 않지만 상단바 메뉴에도 전원 종료 버튼이 숨겨 있답니다. 캡처 방법이 달라졌어요. 노트 10에서는 전원 버튼이 없기 때문에 볼륨 하단 버튼과 빅스비 버튼을 짧게 눌러주세요. 두 번째 방법. 손바닥이나 손등으로 화면을 옆으로 쓸어줍니다. 세 번째 방법. 빅스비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화면 캡처라고 음성으로 말해줍니다. 찰칵. 이번에는 빅스비 버튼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빅스비 버튼을 두 번 눌러서 원하는 앱 실행하는 방법. 설정, 유용한 기능, 측면 버튼에 들어가서 두 번 누르기에 앱을 선택해주세요. 이제 두 번 눌러볼까요? 지금부터 S펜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먼저 S펜을 빼면 여러가지 메뉴들이 나옵니다. S펜이 잘 인식되는지 확인도 된답니다. 톱니바퀴 버튼을 눌러 설정 화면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신이 사용하는 앱은 추가하고 사용하지 않는 앱은 뺄 수 있어요. 웹서핑 중 모르는 영어 단어가 나온다면 S펜 기능 중 번역기를 선택해주세요. S펜을 모르는 단어 위에 올려두면 빠르게 번역을 도와줍니다. 이번에 드리는 팁은 시력이 좋지 않거나 어르신들, 노안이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S펜 기능 중 돋보기를 선택하여 글자 확대가 가능해요. 확대 크기도 지정해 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번에는 캘린더 앱의 S펜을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펜 툴을 눌러주면 직접 캘린더에 메모를 해줄 수 있다는 사실. 스케줄 정리에도 유용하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미있게 지우개 기능도 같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장도 된다는 점에 별표 땡땡. S펜 에어액션 기능을 활용해 볼까요? 에어액션이란 S펜의 동작을 앱마다 설정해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동영상을 정지시켜주고 시작도 가능하며 볼륨 조절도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편리한 기능이 있으니 갤럭시 노트 10을 구매하셨다면 한 번쯤은 사용해보세요. 이번에는 에어액션 카메라 편이에요. 스마트폰에 손을 대지 않아도 S펜의 제스처로만 이 기능들이 모두 된다고 합니다. S펜을 사용해서 셀카도 자연스럽게 찍어보세요. 카메라 전환. 여기까지 갤럭시 노트 10의 사용 팁을 드려보았어요. 이제 원인원TV가 노트 10과 갤럭시 S10 5G 모델을 비교해보겠습니다. 화면의 크기는 S10 5G 모델보다는 작았습니다. 크기와 무게에 민감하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정리해보았어요. 좌측에는 볼륨 버튼과 빅스비 버튼이 있습니다. 빅스비 버튼과 전원 버튼은 동일하답니다. 전원 버튼이 따로 없기 때문에 오른쪽은 매끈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또 하나 달라진 점은 이어폰 단자가 없어지고 오디오 잭 어댑터를 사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후면 디자인은 화려해졌습니다. 삼성에서 새로운 도전을 해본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와 달리 노트 10에는 마이크로 SD 슬롯이 빠졌어요. 용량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잘 선택해주세요. 이번에는 갤럭시 S10 5G 모델을 살펴볼게요. 노트 10에는 없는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점차 버튼이 하나씩 줄어들면서 깔끔해질 것 같아요. 이어폰 단자가 있고 좌측의 버튼들은 다를 게 없었어요. 마찬가지로 마이크로 SD 슬롯은 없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와 카메라 배열이 달라졌다는 사실. 이번에는 제일 말들이 많았던 해상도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출시된 갤럭시 S10 5G는 QHD가 지원되는 반면 갤럭시 노트 10에는 FHD만 지원된다고 해요. 하지만 전문가가 봐도 구분을 못한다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크기가 기존 노트들보다 줄은 대신 배터리 용량도 줄었어요. 원인원TV의 생각. 바이바이. 오늘 영상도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리면서 유용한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